둘이 자기 집 같아.
왜?
어우, 둘이 이렇게 있지.
누가?
저기.
저기야?
응.
근데 이빨은 또 왜 그래요?
아유, 나 연금 없다.
<laughs> 갑자기 또 왜 이빨은 빠졌어?
아, 네, 자꾸 저기, 저기 미키하고 미니가 딱 자기 집처럼 저러고 있어.
어, 어, 어디야? 안 가보자.
저봐, 저, 어, 저기 자기네 집인 것 같아.
왜, 무서워, 자기?
저기 저러고 있어.
아, 얘네들!
아,
아, 어째서? 왜? 얘네들 엄청 귀여운데.
자기 침대 같아서 내가 못 들어가겠어.
못 들어가겠어? 어머, 참네.
아이고.
왜 그래? 얘들 귀엽구만. 난 또 뭔 일이라고.
무서워. 자기 저기 자기 집 같아.
무서워?
아이고, 나, 아이고야.
아이고.
너무너무다.
근데 이빨도, 임플란트 했는 이빨이 왜 그래 자꾸 자주 빠지냐.
그래, 진짜로.
아유, 참네. 아유, 야, 이제, 쟤네들 안 무서워, 자기가.
에휴.
괜찮아.